채민, 아, 아, 옳지. 아, 눈 뜨고, 박수. 김채민 어린이, 멋진 어린이, 귀엽고 잘생긴 어린이.
삐약.
꾹꾹꾹. 아, 응, 정신 차리고, 응, 정신 차리고, 아, 아, 옳지. 눈 뜨고, 박수, 박수, 아, 옳지. 눈 뜨고, 정신 차리고, 정신, 정신, 응, 정신 차리고, 응, 정신 차리고, 응, 옳지. 눈 크게 뜨고, 정신 차리고, 옳지. 옳지, 눈 뜨고, 눈 뜨고, 응.
새벽부터 일어나더니 지금.
자, 이번, 아, 크게, 아, 눈 크게, 입 크게, 응. 눈 크게 뜨고 정신 차리고, 채민 어린이, 잘생긴 어린이, 정신 집중. 응. 응, 여기 보세요. 이거 뭐예요? 아, 아, 정신 차리고, 옳지. 정신 차리고, 아,
정신통일, 정신통일.
정신 차리고, 옳지. 아, 크게 벌리고, 눈 뜨고, 눈 뜨고, 저기요.